반복되는 내일, 내일은 얼마나 많이 있는가. 아무튼 빨리 움직이자. 아이고, 아이고. 창술 연습은 정말 따분하다니까. 월계랑 놀면서 잠깐 쉬어야겠다. 난 어렸을 때부터 산에서 자랐어. 류운 아줌마, 리소 아저씨. 리월은 어디든 다 선인이야. 내가 다 봤는걸? 여행하다 힘든 게 있으면 날 불러줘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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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, 월계! 준비, 뛰어! 이상하네. 왜 다들 자꾸 선인에 관해 묻는 거야? 선인은 어디에나 있잖아.